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오 수학 바로 세우기 교사 박쌤입니다. 오늘은 들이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에요. 자, 문제 필요 한번 볼까요? 밀리, 밀리리터와 리터 등 디, 들이의 덧셈과 뺄셈을 할 때는 가장 먼저 기억할 내용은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라는 거, 십 밀리리터나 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천 밀리리터가 일 리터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밀리리터부터 계산을 하고 리터로 계산을 합니다. 작은 거부터 계산하고 큰 걸 계산한다는 얘기예요. 자, A, A에서 한번 쉬운 문제 확인해 볼까요? <clears throat> 들이 덧셈과 뺄셈 문제네요. 들이의 덧셈과 뺄셈은 밀리리터부터 한다고 했었죠. 그 순서만 기억하면 돼요. 육 리터 삼백오십 밀리리터 더하기 이 리터 구백 밀리리터에서 밀리리터부터 더하면 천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나오는데 천 밀리리터는 일 리터와 같으므로 받아올림 해주고 이백오십 밀리리터만 그 밀리리터 자리에 적고 리터를 계산해줍니다. 육 리터와 이 리터, 그리고 아까 받아올림한 일 리터를 더하면 구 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되겠네요. 뺄셈도 마찬가지입니다. 먼저 밀리리터부터 해주면 백에서 사백을 못 빼니 리터에서 받아내림하여 천백에서 사백을 빼주면 칠백 밀리리터가 되고, 또 리터의 경우 구에서 삼을 빼야 하지만 아까 일을 받아내림했으므로 구가 아닌 팔 빼기 삼이 되므로 답은 오 리터 칠백 밀리리터가 되겠네요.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. 첫 번째에서는 백 밀리리터를 받아올림을 한 것을 보면 백 센티미터는 일 미터와 같다는 내용을 공부한 것과 헷갈려 길이 단위 방법을 적용하여 계산한 것 같습니다. 어, 답은 육 리터 백 밀리리터가 되겠네요. 두 번째에서도 비슷한 실수를 했네요. 삼십 밀리리터 빼기 칠십 밀리리터를 계산하기 위해 천 밀리리터를 받아내림하여야 하는데 백 밀리리터를 받아내림하였습니다. 순서대로 해보면 일 리터 구백육십 밀리리터가 나오네요. 오로 한번 풀어볼까요? 예지는 오렌지 주스 삼 리터 팔백오십 밀리리터를 가지고 있었는데 서연이에게 삼 리터 삼백 밀리리터를 선물로 받았습니다. 예지가 가진 오렌지 주스는 모두 몇 리터 몇 밀리리터인지 묻는 덧셈 문제네요.
삼 리터 팔백오십 밀리리터 더하기 삼 리터 삼백 밀리리터를 하게 되, 하면 되겠네요. 먼저 밀리리터 하면 천백오십 밀리리터가 나오는데 천 밀리리터는 일 리터와 같으므로 받아올림에서 밀리리터 자리에 백오십 밀리리터만 적고 삼 리터와 삼 리터 그리고 아까 받아올림한 일 리터를 더하면 칠 리터. 답은 칠 리터 백오십 밀리리터가 되겠네요. 자, 오늘은 일 리터와 일 밀리리터의 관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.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와 같다. 그리고 덧셈과 뺄셈을 할 때에는 꼭 밀리리터부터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천천히 풀면 다 풀 수 있습니다. 헷갈린다면 영상 한번 더 봐주시고요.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.